아, 로또 또 떨어지고 씨, 주식이랑 비트코인 개떡나겠네. 아, 아, 쇼미는 언제 하노? 쇼미 십일 이십이 년. 쇼미 십일 한다고? 오호, 좋아 좋아 좋아, good.
여보세요.
야, 브레이 뭐하노?
나 옥상에 있지. 햇볕 쐬고.
아, 이 새끼 맨날 중이병 코스프레 하네. 니가 무슨 무당벌레가 맨날 옥상 기어 올라가게. 야, 쇼미 십일 떴다.
벌써 떴다고? 아씨, 됐네. 또 해야 돼?
어, 가자. 준비됐지?
아,
나 작업실로 온나? 회의부터 하자.
지금?
Right now, right now.
일단 지금 갈게.
좋아 좋아 좋아. 쇼미도 가고 비트코인도 가고 해야 되는데 코인은 하방이고 계속. 씨. 야, 브레이, 니 올 동안 내가 멜로디 안 떠오른 게 있는데 요즘 멜로디 랩 유행이다 이가.
그렇지.
한번 들어봐봐. 주말에 영화 같이 볼까? 코로나인데 with 코로나 끝나서 롯데시네마 씨지비 너무 힘들어져서 내가 주식을 사줬지. 근데 같이 떡락했지. The movie. 블링 블링. 괜찮지?
같은데?
개쩔지?
개병신 같은데? 어떡하지?
이제 이 노래 가지고 우리가 이제 랩을 하면 아, 너무 멜로디가 고급지니까 유튜브에 비트가 있을라나?
직접 찍는 게 좋지. 찍어야지.
아, 그러면 니 그때 봤던 로기 기억나나?
어.
안 그래도 로기를 내가 영입할까 생각 중이거든. 그러면 일단 잠깐 있어봐. 헤이 로기.
형님.
로기야, 형님 목이 존나 휑하다. 어? 쇼미 가서 목걸이 하나 따올라 하는데 비트가 없네. 비트 하나만 쏘나?
형님.
자, 비트 정리도 됐고 니도 왔고 내가 크루 리더로서 관계자들 만나가지고 미팅도 다 했고 이보다 완벽할 수가 없다.
왜 지가 리더지? 근데 우리 둘이니까 크루라고 하기엔 좀 그러지 않나?
그러면 이왕 말 나온 김에 사 인 체제로 맞춰볼까?
네 명? 굳이?
아, 뭐 잘 모르네. 블랙핑크 몇 명이고?
네 명.
에스파 몇 명이고?
네 명.
그렇지, 그렇게 트렌디하게 가야지.
한 명은 로기하면 되고 한 명은 혹시 네가 좀 데리고 올 만한 사람 있나?
그건 천천히 찾아봐야지.
아니면 내 아는 형 중에 어그로 잘 끄는 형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있으면 방송 가서 막 어그로 짓 하면 카메라 잡힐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사람 있어?
옛날에 내가 같이 공연 다니는 형이 하나 있는데 카메라 앞에만 서면 막 이 하는 그런 형 하나 있거든?
에이 참. 미끼만 다 먹었네. 에이. 야, 참. 아, 되게 재밌어. <laughs> 어? 같이 했던 애들 뭐 하고 있지?
봐라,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전화 온다 이가. 어? 네 형.
어어어 그래. 어, 잘 지내고 있어?
아니 전 잘 지내죠?
<laughs> 아 그래. 요즘 그쪽 일은 좀 어때?
아니 저 아시잖아요. 저는 항상 뭐 일 많죠.
야, 역시 잘 나가는구나. <laughs> 혹시 그 너네 일할 때 그 행사 뭐 엠씨 안 필요해?
안 그래도 형한테 지금 저희 전화할래 했거든요.
아 그래?
우리 안 그래도 이번에 쇼미더머니 들어가는 게 하나 있는데 엠씨가 필요해요 형. 형 제 작업실 아시죠? 어, 지금 빨리 오세요.
지금?
당장 오세요.
지금 오라고?
Right now, right now.
어 알았어.
오케이. 봐라, 좋다고 뛰어올 기다.
고원아! 야, 이거 얼마만이야?
여전하죠?
아 그치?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아 이거 유명하신 분 맞죠?
어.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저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 여기.
예. 사, 손에 땀이.
아 예. 이분 그 맞지?
예, 땀.
쇼미더머니 파이브 맞지 맞죠 맞죠?
맞아요, 맞아요.
쇼미더머니 파이브.
예.
네. 어 나 이분 진짜 팬이었어.
아, 근데 낚시를 지금 바, 바로 오셨나봐요?
이분 진짜 팬이었어. 그레이 브레인.
브레인. 브레인.
아 아브리 아브리 씨 맞죠? 아브리 씨. 나 그거 다 기억해요. 나 그 진짜 팬이었거든요.
예.
쇼미더머니 파이브 다 봤어요. 그 이제 도놈매한테 찹찹 해갖고 졌잖아. 그지?
나의 심장을 칼로 찹찹.
나가 기억하고 있어. 다들 까기 바쁘네. 니들끼리 다 헤쳐먹어. 사이다나 치즈버거. 이거 듣고 번복하길래 혓바닥 집어넣어. 예매 이게 신상 직장 이름 레드카펫. 이 밟고 가야 폼이 나지. 여러분 센스 없이 못 들은 보드라 스트리티. 아.
진짜 다 보셨네.
어, 나와주세요.
재밌지? 재밌지? 김현진, 개그맨 김현진. 방송 나오는 사람, 서울 사람, 서울 사람. 일단 뭐 일단 호칭 정리부터 합시다. 만났으니까. 이 형도 빠른 팔구고 얘도 빠른 팔구인데 이제 형은 내한테 밥도 많이 사주고 형 같아서 내가 형이라는데 얘는 뭐 내가 챙겨줄 돈도 없고 그지라가 내가 말로거든요. 근데 둘은 약간 조금 이 뭐 호칭 정리는 알아서 하세요. 그거는.
난 좋아. 뭐 다 괜찮아.
뭐라고? 그 밥 사주면 형이라고? 밥 잘 사주시는 편이신가 보네요.
그렇지.
그죠? 그러면 저 뭐 형이라고 한다고? 그럼 나도 형 해도 되는 거지?
되지.
난 좋아. 다 괜찮아.
예.
아, 일단 오늘 우리가 모인 거는 이거 내 심장 같은 여기 보면 다 내 심장. 어? 알죠? 쇼미 십일 이제 또 하거든요.
그 엠씨 구준표.
뭐. 어, 엠씨. 아니, 김진표.
아,
형 랩해야죠. 와가지고 같이.
어? 엠씨가 랩, 랩이었어?
아, 그 M, 다른 엠씨 말했던 거구나. 근데 형이 생각하는 엠씨랑 제가 하는 엠씨랑 마이크 잡는 거 똑같아요.
어, 엠씨.
조금 더 멋있는 거는 move the crowd 래퍼지. 맞지? 우리처럼. 어? 형도 이제 멋있게 랩해야죠. 형 뭐 punchline 잘 쓰죠?
Punchline.
라임. 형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라임.
응.
어? 오렌지를 먹어본 지 작년인지 올해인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지났는지. 문어, 나는 무너지지 않아. 하나 더 있어. 브라질. 브라질! 난 최고의 브라질 선수. 그러다 다리 브라질 수도 있으니까.
됐다. 형 이거지. 라임 질이네. 어? 이거지. 저희 크루에 형 같은 인재 필요하거든 지금. 형 지금 제가 보기 준비된 것 같아요. 우리가 그거 가지고 가사 써가지고 형 노래 만들어주고 형도 쇼미 나와가지고 유명해지고 돈도 벌고 돈 필요하죠?
필요하지.
우리랑 같이 크루 같이 하실래요?
래퍼들만 한다는 크루 결성.
어, 크루. 졸성.
크루 된 기념으로 우리 다 같이 손 한번 합심해가지고 합시다.
아이,
우리 크루 들어온 김에 제일 중요한 퍼스트 미션 줄게요. 힙합은 fresh and clean이거든요. 맞지? 형한테 맡길게요. 밖에 나가면 쓰레기통 있거든요. 오늘 우리 방 분리수거한 날인데 집 가면서 깨끗하게 해놓고 가세요. Fresh and clean.
첫 번째 미션
어, 깨끗하게 해야 돼, 깨끗하게.
임무 잘하겠습니다.
가세요, 이제 형.
진짜 팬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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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아, 알러지. 알 너무 심해, 너무.
빨리 가세요. 우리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일단 아까 우리 하던 얘기 계속 해야지.
어.
어.
아, 근데 나 코 좀 풀고 올게.
왜, 왜, 왜?
냄새 안 나니?
아니, 뭐 나긴 나는데.
환기가 잘 안 되나 봐. 작업실 빨리 바꾸자, 야. 아무튼, 그래서.
어.
예, 들어가세요. 그래가지고.
크루.
이게 맞아? 쟤를 왜 데려와?
아니, 아까 전에 봤잖아. 내 심부름 시키니까 바로 하재. 우리같이 잘 나가는 래퍼들한테는 원래 매니저가 있어야 된다. 밥 잘 사주재. 그리고 아까 라임 봤지? 끝내주재. 그런 거 바로 뺏어가지고 우리 가사에 넣어가지고 그 이용하면 되는 거지. 마, 니네 못 믿나? 내 뉴스탠스 리더다. 하.
근데 일단 이거, 이거 좀 치워봐봐. 이게 야 이걸 왜 놓고 가는 거야?
응. 아, 봐봐. 아까 내가 저 피디님들이랑 그 다음에 이 니, 이 형 좋아하지? 이 형한테 니 얘기 내 다 해놨는데, 어? 일단 내랑 같이 있으면 일단 불구덩이가 안전방이니까 삼 차 뭐 본선 그 다음에 뭐 팀 배틀 뭐 디스 뭐 결승 해서 노래 다섯 개 다음 주까지 써온나? 얼마 줄까?
뭐를?
돈!
무슨 돈?
아니 노래 써달라니까.
내? 나?
응.
아, 얘 또 왜 이럴까?
왜?
아, 열심히 하기로 했잖아.
열심히 하고 있지?
너 음악한 지 몇 년 됐어?
한 십삼 년?
전성기 몇 년 전이야?
한 삼, 사 년 전?
그지?
어.
기억나지?
나지.
그때 좋았지?
좋았지 그때.
지금은?
지금 뭐 없지?
너 음악해 지금?
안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다시 시작하는 거잖아, 그지? 너도 하기로 했잖아, 약속했지?
그렇지. 응.
그래서 우리 크루 같이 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은 쇼미 또 왔고, 그러니까 너 잘하는 거 아니까 그래 내가.
아니 그래서 아니 내가 이게 이 사람들이 만나고 서울까지 가서 이제 다 얘기 네 얘기도 하고 다니고, 어? 내가 다 우리 잘 되자고 하는 거다. 이거 내만 잘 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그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니한테 믿, 믿으니까 니한테 고스트 라이터를 내 부탁하는 거야 이거.
야, 그건 좋은 게 아니잖아.
아니 딴 사람 다 하는데, 아니 내가 지금 계속 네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그냥 말해가지고 네 많이 밀어줄게. 내가 두둑히 챙겨줄게.
아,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돈 때문은 아니거든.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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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두둑히 챙겨줄게.
아니, 그러니까 돈 돈이 아니라
자, 그럼 일단 디스전 같은 경우에는 좀 내가 개념 있어 보이게 광역적으로 좀 래퍼들 디스할 수 있는 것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본선은 또 감성 건드는 게 중요하니까 내가 또 사랑 노래 좋아하니까 사랑 노래를 좀 준비했으면 좋겠고, 그렇게 해서 여섯 곡 다음 주까지 써온니?
다 다섯 곡.
보여줘야겠네.
여섯 곡. 여섯 곡. 여섯 곡.
일단은 일단 다섯 곡 하기로 했었잖아. 그지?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일단 그거 일단 하고 나도 해야 되니까, 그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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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은 지금 시간도 그렇게 됐고 일단 일단 하러 갈게.
그래, 얼마나 좋노, 서로 윈윈하고. 그래. 일단 다음 주에 만나자, 그러면.
어, 좀, 좀 주 말쯤에.
그래, 알겠다.
응, 응.
가라.
간다.
어. 돈의 힘이라.
응. 응, 소리야. 응. 집? 지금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돈을 좀 많이 벌었고 이제 볼 때 됐잖아, 그지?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알았어. 어, 지금 가, 지금. 어? 이제 시작이야.
오늘 바로 곡 나오나?
어머니. 어, 어, 어. 안녕하세요. 기다려. 좀. 금방 온다잉.
천천히 와요.
금방 올 거야.
아.